나는 망했다. 자영업 하다가 망했다. 발버둥 치고 발버둥 쳐봤지만 결국 망했다. 그리고 벼랑 끝에 몰려있다. 내 가정은 삼십 개월 아이와 곧 출산을 앞둔 만삭의 아내가 있다. 우리의 보금자리 작은 빌라가 곧 경매로 넘어간다. 피하지 말고 부딪혀보려고 안간힘을 써봤는데 점점 무너져가는 것 같다. 이것은 그럼에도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려는 나의 일기다. 나와 같은 벼랑 끝 인생에 놓인 모든 분들께 용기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다. 먼저 문제를 파악한다. 나에게 놓인 빚은 삼억이다. 그 중에 경매를 앞두고 있는 빚이 일억 오천, 나머지가 금융권 및 지인 대출이다. 나를 믿고 손을 내밀어준 모든 분들께 죄를 짓고 있고 믿음에 실망시키지 않고자 노력한다. 내 목숨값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돈이다. 반드시 해결할 것이다. 자영업을 폐업하고 이제 막 회사에 적응 중이다. 내 월급은 이백오십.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기엔 턱없이 모자란 급여다. 맞다. 일단 수익을 늘려야 한다. 다행히도 지금 다니는 회사의 일이 또 하나의 창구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 폐업을 하고 정말 많은 것을 알았다. 왜 이렇게 무리하게 확장했는지, 왜 내 아내의 명의까지 사용해서 지금의 상황에 이르렀는지 너무 큰 출혈을 겪고 배웠다. 한 번도 실패의 맛을 보지 않은 사업가는 없다고 하지만 멍청하게도 다시 일어설 자본도 준비하지 않고 바닥까지 버텼다. 그리고 지금이 벼랑 끝이다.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하고자 한다. 무언가 이뤄낸다는 성취감을 알아본 지 너무 오래 지났다. 그래서 이 큐브를 맞추고 성취감을 얻고자 한다. 이 영상은 누군가를 교육하거나 사업적인 배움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다. 그냥 내 발버둥 영상이다. 다만 누군가는 나와 같은 실패를 겪지 않기 위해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랄 뿐이다. 나는 이런 상황에서도 사실 행복한 사람이다. 알고 있다. 묵묵히 믿어주는 아내와 가족, 지인들, 이것만으로도 내가 포기할 수 없는 이유다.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계획을 세운다. 하루하루 수익을 늘려가 볼 예정이다. 그럼 나는 생각해본다. 하루 수익을 늘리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 단순하다. 몸으로 뛰면 된다. 대리운전, 배달, 쿠팡 등등 시간 및 다양한 일당을 받으면 하루 수익을 늘릴 수 있다. 나는 해봤고 알고 있다.
다만 지금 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몸으로 뛰는 것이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것도 알아버렸다. 내가 버는 금액보다 쌓이는 이자가 크고 원금이 차감될 수 없는 구조다. 이런 상황 속에 초조하더라도 다른 방안을 찾고자 노력한다. 하나의 일로 해결될 수 있다면 더더욱 좋겠지만 기술이 없는 나에겐 다양한 일을 시도하고 성과를 얻어야 한다. 실패 속에 배운 일이 하나 있다면 세상엔 내가 모르는 돈 버는 방법이 많이 있다는 것이다. 그걸 찾으려고 항상 노력한다. 그럼에도 너무 잘 알고 있다. 쉽게 돈 벌고 성공하는 것은 없다고. 세상이 그렇다. 내가 어떤 일을 하려는지 계획은 공유하지만 사실 디테일한 부분까지 공유할 생각은 없다. 세상이 그렇다. 그건 내 밥벌이다. 단순하게 최근에는 에이아이로 영상을 만들어 볼까 고민했다. 유튜브에 수많은 에이아이 고수익 영상 만드는 법에 대한 강의가 올라와 있다. 왜일까? 단순하다. 이미 에이아이 영상으로 재미 보기엔 강의를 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 된 것이다. 에이아이가 많은 것을 바꿨지만 결국 아직까진 사람의 손을 타야 영상 자체만으로 수익화가 가능하다. 이게 내 결론이다. 마찬가지다. 블로그, 애드센스 등등이 그런 과정을 거쳐왔다. 그래서 솔직히 내가 하려는 일련의 모든 과정을 공유한다고는 얘기 못한다. 그리고 나의 과정이 꼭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이란 자만을 하지 않는다. 그냥 나의 노력의 과정이자 작은 위로와 도움이 되기만을 바랄 뿐이다. 최대한 덤덤하게 얘기하지만 내 상황은 더없이 최악이다. 공과금 공급이 끊기거나 쌀이 없거나 휴대폰이 정지되거나 많은 일을 겪었고 겪고 있다. 혼자라면 다 상관없지만 내 가족이 같이 고통받는 이 상황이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다. 긴 얘기였지만 같은 상황이거나 또는 이 상황을 지나오신 분들이라면 작은 위로와 공감을 느끼길 바란다. 힘냈으면 좋겠다. 나도 노력하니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다음 편엔 현재 문제의 분석과 성찰을 하겠다. 내가 어떤 자영업을 했고 이게 왜 실패했는지, 이것으로 인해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공유하겠다. 의지를 잃지 않고 계속 만날 수 있길 바란다. 감사합니다.